검색 광고를 처음 접하시거나 검색 광고 마케터를 준비하시는 분, 검색 광고 파워링크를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이 강의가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오피노 마케팅에서 퍼포먼스 마케팅을 하고 있는 허강준입니다. 이 강의를 통해 여러분은 네이버 파워링크의 세팅부터 이제 운영까지 익히실 수 있고 또 실전에서 바로 집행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검색 광고를 처음 접하시거나 검색 광고 마케터를 준비하시는 분, 검색 광고 파워링크를 운영하고 싶으시다면 이 강의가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. 중간중간 함께 해보는 실습도 있으니까요. 어, 열심히 따라와만 주신다면 네이버 파워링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.